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아야 지혜가 생기는데 그게 깨닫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근데 이 지혜 있는 자의 말, 그 오묘한 말, 지혜 있는 자가 누구겠어요? 하나님이시죠. 지혜의 근본이시잖아요. 우리가 뭐 쇼펜하우어를 비롯해서 뭐 철학자나 사상가, 상담가 여러 가지 얘기 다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지혜의 근본, 원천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는 자세가 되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뭐가 되냐면 뒷전이 돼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경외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존경하는 마음이 커지면 그를 향한 두려움이 엄청 커지죠. 그러니까 경외함이 없으면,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존경하는 사람의 말이 아닌 말은 양식이 되지 않습니다. 정보는 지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가지려면은 지혜 있는 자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그로부터 들리는 말을 무게감 있게 그대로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보고 내가 결정할게, 이런 사람은 절대로 지혜로울 수가 없어요. 사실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은요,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